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 930입니다. G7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서 캐나다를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이 초청국 정상들과 만나며 공식 일정에 나섰습니다. 내일부터는 초청국들까지 참여하는 확대 세션에 참석해 본격적인 외교 행보에 돌입합니다. 방준원 기자입니다.
G7 정상회의에 초청받아 캐나다를 찾은 이재명 대통령. 또 다른 초청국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와 양자회담을 가졌습니다.
한국과 호주 관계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협력적인 관계로, 미래지향적 관계로 발전하기 바랍니다.
이 대통령은 6.25 전쟁 당시 호주의 파병을 언급하며 그 공헌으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살아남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가 호주의 자원에 상당히 의존한다며 경제적 관계도 강조했습니다. 양 정상은 한반도 평화와 북핵 문제 해결의 실질적 진전을 위한 소통과 협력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이재명 대통령은 시릴 라마포사 남아공 대통령과도 양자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저녁에는 김혜경 여사와 함께 앨버타 주지사 주재 환영 리셉션과 메리 사이먼 캐나다 총독 주재 환영 만찬에도 참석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내일은 확대 세션에 참석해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 AI 에너지 연계 등을 주제로 발언할 예정입니다. 이번 G7 일정에 동행한 김혜경 여사는 주최 측이 제공하는 공식 일정 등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1박 3일 일정을 소화한 뒤 18일 밤 귀국합니다. KBS 뉴스 방준원입니다.
캐나다로 향하는 전용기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앞으로 더 높은 단계로 정상외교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관세 협상은 다른 국가들보다 불리한 상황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손서영 기자입니다.
G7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캐나다로 출국한 이재명 대통령. 전용기에서 즉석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G7 정상회의를 시작으로 앞으로 더 높은 단계로 정상외교를 포함해 국제협력을 강화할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통상국가인 대한민국이 국제관계를 잘 발전시켜야 우리 기업들의 해외 진출도 좀 더 원활할 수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번 G7 회의에서 한미회담이 성사될 경우 관세 협상 등과 관련해 관철하고 싶은 내용이 있느냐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이 대통령은 협상이란 게 변수가 많다면서도 최소한 다른 국가에 비해 더 불리한 상황에 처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외교라고 하는 게 또 한쪽에만 이익이 되고 다른 쪽은 손해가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서 모두에게 도움되는 상호 호혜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해야 되고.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국제회의에 참석하는 게 무리란 지적도 있었지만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는 의견이 컸다고 G7 참석 결정 배경도 설명했습니다. 국내 현안 관련 이야기도 오갔습니다. 이 대통령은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이한주 국정기획위원장 관련 의혹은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을 거로 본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추경 편성과 관련해선 소득 지원과 소비 지원 두 가지 측면을 모두 고려해야 한다며 섞어서 하는 게 좋지 않겠냐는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재정당국의 안을 보고 당정 협의도 해야 하니 좀 더 살펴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KBS 뉴스 손서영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이 격화하고 있는 중동 상황을 논의하기 위해 캐나다에서 열리고 있는 G7 정상회의 일정을 중단하고 조기 귀국하기로 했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폭스뉴스는 이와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안보회의를 열 준비를 하라는 지시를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G7 정상회의를 계기로 열릴 전망이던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간의 한미 정상회담은 열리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수위원회 역할을 할 국정기획위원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특정 부처에 집중된 권한을 과감히 분산하는 정부 조직 개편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김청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정부 5년간의 국정 청사진을 준비할 국정기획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짧게는 2달, 길게는 80일간 사실상 인수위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대통령의 정책참모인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이 위원장을 맡고 진성준 민주당 정책위 의장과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 방기선 국무조정실장 등이 부위원장을 맡습니다. 경제, 사회 등 모두 7개 분과에서 위원 55명이 활동합니다. 국정기획위는 먼저 각 부처 기능부터 재정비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별도 태스크포스를 만들어 특정 부처에 집중된 권한을 과감하게 분산, 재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비효율적 관행을 바로잡고 정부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조직 개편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정부의 왕 노릇을 한다고 비판한 기획재정부에서 예산 편성 기능을 떼내 제3의 기관에 주는 방안이 논의됩니다. 검찰청의 수사기소 완전 분리도 추진할 전망인데 강성 검찰개혁론자인 임은정 부장검사와 류삼영 전 총경이 위원으로 합류했습니다. 기후에너지부 신설과 여성가족부 확대 등도 함께 논의될 예정입니다. 상속세 등 조세제도 개편과 균형발전 방안은 전담 조직을 만들어 준비합니다.
실수 없이 해야 됩니다. 빨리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실수가 생겨납니다.
위원회는 내일부터 사흘간 정부 세종청사로 찾아가 업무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청유입니다.
20조 원 규모의 2차 추경안이 모레 국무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내수 활성화를 위한 민생회복지원금, 소비 쿠폰의 지급 대상과 규모를 놓고 막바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실이 모레 국무회의에 2차 추경안이 상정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이 대통령은 G7 참석 등 주요 일정을 준비하는 동안에도 민생 회복을 위한 추경 편성을 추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귀국 다음 날 가장 먼저 추경부터 챙기겠다는 의미입니다. 2차 추경 규모는 최소 20조 원 안팎이 될 전망입니다. 핵심은 1차 추경에서 빠진 소비 쿠폰입니다. 민주당은 소비를 늘리는 게 목표라며 특정 기한 안에 써야 하는 지역 화폐 등의 형태로 지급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급 대상은 막판 쟁점입니다. 민주당은 모든 국민에게 주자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게 당의 입장이고 정부는 여러 가지 경제적 상황, 재정 여건들을 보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모두에게 지급하되 고소득층에겐 덜 주고 취약층 지원액을 늘리는 방안을 검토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정부 재정 상태가 좋지 않은 데다 이 대통령도 취약계층을 집중 지원하라고 지시한 영향으로 보입니다.
속도감 있게 추경을 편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취약계층 소상공인 등의 지원을 우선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상위 1, 20% 고소득층은 지원에서 제외하는 방안도 정부 내에서 거론됐지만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결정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과 정부, 대통령실은 이르면 오늘 국회에서 협의를 한 뒤 추경 최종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오대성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국영방송을 공습해 생방송 중이던 앵커가 대피하고 방송이 중단됐습니다. 다급해진 이란은 휴전 신호를 보냈습니다. 파리 이화진 특파원입니다.
قرار دادن وسیله نقلیه، همچنین
이란 국영방송 IRIB의 저녁 생방송이 한창입니다.
موضوعات مختلف.
여성 앵커가 이스라엘 군사작전을 규탄하던 중 갑작스런 폭발음이 들립니다.
خیلی متشکرم از اینکه استودیو که شنیدید صدای متجاوز به خاک وطن، صدای متجاوز به صدای حق و حقیقت است.
앵커가 긴급 대피하고 스튜디오는 회색 연기가 가득해집니다. 현지 시각 16일 오후 이스라엘군이 이란 IRIB 본사를 두 차례 공습하며 방송 송출이 중단됐습니다.
예비 스튜디오를 통해 방송은 재개됐지만 본사 건물은 폭격으로 큰 불이 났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공격 후 성명을 통해 이란군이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하던 통신센터를 정밀 타격했다며 이란군은 이 건물을 민간 활동으로 위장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공습 1시간 전 소셜미디어를 통해 해당 지역 군사시설을 공격하는 작전을 펴겠다며 현지 주민들에게 대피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이 지역 인근에는 주 이란 한국 대사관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사관은 별도 공지시까지 영사 민원실 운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또 테헤란 상공을 비행하던 자국군 전투기가 테헤란 비행장에 있던 이란의 전투기 2대를 공격해 무력화했다고도 밝혔습니다.
In fact, what Israel is doing is preventing this, bringing an end to this aggression. And we can only do so by standing up to the forces of evil.
이스라엘의 압박이 거세지자 이란은 다급히 휴전 의사를 밝혔습니다. 상호 공격 중단과 핵 협상 재개를 원한다는 신호를 아랍 국가인 제3국을 통해 이스라엘과 미국에 다급히 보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현재 전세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만큼 당장 무력 공방을 중단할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미국 국무부는 이스라엘과 요르단강 서안, 가자 지구 등에 대한 여행 경보를 최고 수준으로 상향 조정하며 여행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우리 교민 23명은 무사히 요르단으로 피란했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이화진입니다.
미국은 중동 지역에 항공모함을 추가 배치하고 다수의 공중급유기도 이동시키면서 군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더 늦기 전에 대화에 나서라고 이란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워싱턴 김경수 특파원입니다.
병력 5천 명, 전투기 포함 항공기 60여 대 탑재. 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니미츠호입니다. 해양 교통추적 사이트를 보면 니미츠호는 믈라카 해협을 지나 인도양을 향하고 있습니다. 당초 베트남 다낭에 정박할 계획이었지만 니미츠호는 이를 취소했습니다. 행선지 변경으로 인해 20일 열릴 예정이었던 공식 환영 행사도 취소됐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긴급한 작전상 필요에 따라 행사를 취소했다고 베트남 측에 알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익명의 미 당국자도 니미츠 항모가 사전 계획된 배치에 따라 중동으로 이동 중이며 다수의 공중급유기를 유럽으로 이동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비행 추적 웹사이트를 보면 공중급유기 30여 대가 미국에서 유럽과 중동 방향인 동쪽을 향해 떠났습니다. 양측 민간인 피해가 커지면서 미국이 향후 지속될 수도 있는 작전을 위해 공군력을 크게 강화하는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선택지가 하나 더 늘어난 거라고 미 정부 당국자가 로이터 통신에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을 향해 대화에 나설 것을 거듭 압박했습니다.
We're going to see if we can get to the bottom of it today. I'm a tariff person. They have to make a deal, and it's painful for both parties, but I'd say Iran is not winning this war.
미국이 중동 지역에 군사력을 집중하면서 위기감은 더 고조되는 분위기입니다. 이례적인 군사력 배치 자체가 이란을 향한 미국의 메시지란 평가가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강도 높은 공습이 이어지고 있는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 있는 사람들에게 즉각 현지를 떠날 것을 촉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SNS에 올린 글에서 이란이 합의에 서명했어야 했다며 이란은 하나의 핵무기도 가질 수 없다고 여러 번 말했다라고 밝힌 뒤 즉시 모두 테헤란을 떠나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이스라엘군은 몇 시간 내로 테헤란 3구 지역에서 이란의 군사시설을 공격하는 작전을 펼칠 것이라며 현지 주민들에게 대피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가 기계끼임 사고로 노동자가 숨진 SPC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경기 시흥경찰서와 고용노동부는 오늘 오전 9시부터 SPC 삼립 시화공장과 서울 서초구 SPC 본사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용노동부 측은 중대산업재해 수사 담당 근로감독관과 경찰 인력 등 80여 명을 투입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 입증을 위한 증거 확보에 나섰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엔 KB증권 연결해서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
KB증권입니다. 국내 증시 상승 출발했습니다. 코스피는 이틀째 상승하며 오름폭을 키우고 있고 코스닥 시장은 잠시 하락 반전하기도 했지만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48.42포인트 상승한 2995.08에 코스닥은 7.05포인트 오른 784.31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중동 분위기 반전 기대감에 상승한 가운데 반도체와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순매수를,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신고가 기록을 삼성전자 강세 속에 한화오션과 신영증권 등 조선과 증권주 흐름 좋습니다. LGCNS와 고려아연, 건설기계 관련주 강세인 반면 한화솔루션을 비롯한 태양광 관련주, HMM 등 해운주, S-오일과 삼성 SDS 부진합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삼천당제약 상승을 파마리서치 하락 중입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1,361원 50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증권이었습니다.
必要な季節になりま したが、日常的に使うものを防災に役立て よ うという取り組みが 進んでいます。
제때 책가방 같은 일상용품을 피난도구로 변신할 수 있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防災用品の専門店です。
방제용품 전문점에서 판매하는 가방입니다. 가방 옆 벨트를 매고 물속에 들어가면 물 위에 둥둥 뜹니다.
はい、こちらは実験 の様子 です。リュックサック、このような 途中で水害に遭った時にも備えることができる と考えた んですね。
이 가방, 수영장에서 발차기 등을 할 때 사용하는 식판처럼 가볍고 물에 뜨는 소재로 만들었는데요. 아이들이 등하굣길에 갑자기 큰 수해를 만나도 위기를 모면할 수 있도록 고안됐습니다.
今 ゲリラ豪雨とか線状降水帯、まず逃げなさいということになっておりますので、最悪逃げ遅れた時だったりとか、本当にいざといういざの時に役に立てばいいかな。
一方、家電メ ーカーではIoT と 呼ばれるインターネットにつながる家電 を活用しようとしています。
가전제품을 인터넷에 연결해 사용하는 IoT 가전을 제때 활용하려는 시도도 있습니다. 최근 음성으로 정보를 알려주는 가전제품이 많은데요.
さつまいもは本日使い切る予定になっていますよ。
이 음성 기능을 지자체가 발표하는 대피 정보와 연계해 활용합니다.
この音声の機能 を自治体が発 表を促そうというんです。
神楽川が増水し、氾濫する恐れが高まったため、今すぐ避難してください。
가전제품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만큼 비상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家電 であればそれぞれの部屋に置いてあるし、日常 的に使う身近にあるものなので。
이제는 전기차도 직접 만드는 시대가 됐습니다. 한 구형 차량이 시골길을 달립니다.
Da fährt er die Allee hinunter und vor seinem Elektroauto.
겉모습만 보면 삐그덕거리고 덜컹거리는 소리가 들릴 것 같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조용합니다.
Andrea Giachin hat einen alten Lada umgebaut, auch von innen gesehen.
전기차이기 때문입니다.
Das Auto war ein Natz und das wiederum passt zu den italienischen Wurzeln von Andrea Giachin.
차량 정비 기술을 배운 적이 있는 건축가 지하친 씨는 1987년식 소련제 라다를 전기차로 손수 개조했습니다.
Der ist Architekt in Düsseldorf, hat aber mal Kfz gelernt. Andrea hat praktisch alles selbst gemacht.
내연기관과 연료탱크 등 전기차에는 필요 없는 것들을 싹 드러내고 대신 전기 모터를 장착하고 배터리 모듈 8개를 그 위에 얹었습니다.
Raus, Tank raus, Zuleitungen raus, alles. Dann den neuen Motor rein und dann nur die Elektrik hat er lieber eine Fach.
세밀한 전자장비들만 전문업체의 손에 맡기고 내장이나 외관은 최대한 원모습을 살려 하나하나 직접 손봤습니다.
Innen atmet der Lader immer Autozeiten, außen deuten nur das E und ein Blick unter den...
Dass ich das Fahrzeug nach wie vor weiter benutzen kann und das mit einer modernen Technik. Und es gibt dem Fahrzeug auch ein zweites Leben.
최대 주행거리는 약 150km, 출퇴근에는 충분한 성능입니다.
Ein umweltfreundliches Leben. Der Lader ist Baujahr 87. Überrascht war auch die Polizei.
전기차 전용 주차구역에 세워뒀다 클래식한 겉모습에 경찰이 일반 차량으로 착각해 단속하려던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Gleich beim ersten Stromtankstopp kamen die und sagten, sie dürfen da nicht stehen. Die Sache klärte sich aber schnell auf.
약 2만 유로에 이르는 개조 비용과 까다로운 차량 인증 절차가 고비였지만 구조가 비교적 단순한 구형 차량을 전기차로 되살리려는 시도는 유럽 곳곳에서 늘고 있습니다.
20.000 Euro. 20.000 Euro hat Andrea reingesteckt. Das Auto kommt zu 150 Kilometer weit. Ihm reicht das voll und ganz. Ihm reicht das voll und ganz.
영국 남동부 켄트주의 한 딸기 농장. 한눈에 보기에도 큼지막한 딸기가 수확 중인 일꾼들 상자에 가득 담깁니다. 올해 기록적인 봄 햇살과 따뜻한 봄 기온 덕분에 딸기 농사는 어느 때보다 풍작입니다.
Honest, and I love strawberries. I've been in the berry industry for 30 years, and yeah, this is one of the best springs I've ever seen in terms of both the weather and also the crop.
습한 기후로 유명한 영국에서 올 봄은 50년 만에 두 번째로 햇볕이 가장 많이 내리쬐은 봄이었고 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딸기의 당도와 크기 모두 평균치를 웃돌았습니다. 올해 4월부터 이미 2만 톤 넘게 팔렸는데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5천 톤이나 많은 양입니다. 무엇보다 태양이 최고의 딸기 판매원이 돼준 겁니다.
Has been pretty good.
다만 기후변화로 인한 변화의 시작은 아닐지 가뭄에 대한 우려도 생기고 있습니다.
The pollination's been fantastic, the plant quality we've had good, and the weather's been quite steady.
8개월간의 제설 작업을 마치고 지난달 말에 개통한 신장 두쿠 고속도로를 소개합니다. 두쿠 고속도로의 해발 2200m 지점인 인기 명소 나라티. 초록색 카펫이 깔린 듯 넓은 초원이 한없이 펼쳐집니다. 설산의 위엄과 울창한 숲이 대조를 이루면서 그림 같은 전경을 만들어냅니다. 곳곳을 둘러보기에 헬기만한 교통수단도 없는데요. 헬기 2대가 하루 90회 운행할 정도로 관광객이 넘치고 있습니다.
非常非常激动，特别开心，感受特别深，然后有这个山川河流，都看得非常清楚。
이곳에서만 즐길 수 있는 초원 미끄럼틀은 필수 체험 코스입니다.
当时坐在上面，我稍微有点紧张，因为从来没滑过。但是等下来那一刻，就感觉特别痛快。
구름과 초원, 설산과 울창한 숲까지 하루 만에 사계절 경관을 모두 볼 수 있다는 점도 인기 이유입니다. 눈과 얼음을 치우느라 1년에 넉 달밖에 개통하지 않는 두쿠 고속도로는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로로 불리고 있습니다. KBS 월드뉴스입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이 매년 발표하는 국가경쟁력 평가에서 한국이 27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보다 7계단 내려갔습니다. 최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IMD의 2025년 국가 경쟁력 평가 결과 한국이 69개국 중 27위를 차지했습니다. 역대 최고치였던 지난해 20위보다 7계단 떨어졌습니다. 경제 성과와 정부 효율성 부문의 평가는 각각 5계단과 8계단 올랐지만 기업 효율성과 기반시설 부문의 평가 결과가 각각 21계단, 10계단 하락했습니다. 정부 쪽 평가는 좋아졌지만 기업 쪽 평가는 부진했습니다. 세부 항목을 보면 경영 관행 부문이 27계단, 가장 크게 떨어졌습니다. 기업이 기회와 위협에 얼마나 잘 대응하는지 등에 대한 평가가 지난해보다 크게 나빠진 겁니다. 노동시장 부문도 22계단 떨어진 53위였고 디지털 기술 인력이 포함된 기술 인프라 부문이 지난해보다 23계단 하락했습니다.
다만 부문별 평가가 어떤 이유로 크게 나빠졌는지를 구체적으로 알기는 어렵습니다. IMD 경쟁력 평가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얼마나 만들어줄 수 있느냐에 초점을 맞춰 통계 자료와 기업인 대상 설문조사로 순위를 매기기 때문입니다. 국가별로 보면 스위스가 1위를 차지했고 미국은 지난해보다 한 계단 떨어진 13위, 중국도 두 계단 떨어진 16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은 지난해보다 3계단 오른 35위였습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대통령실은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이 하락한 데 대해서 지난해 부진한 성과와 내란 사태의 부정적 영향과 관련이 깊다고 평가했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이재명 정부는 진짜 성장의 비전을 구체화하고 실행해 국가 경쟁력 회복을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 대변인은 또 기획재정부의 국가경쟁력 정책협의회를 활성화하는 등 대외 신인도를 높일 수 있도록 범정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대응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의 집값 과열이 계속되자 정부가 시중은행을 긴급 소집했습니다. 대출을 더 깐깐하게 심사해서 돈줄을 조이라고 주문했는데 더욱 강도 높은 대출 관리도 예상됩니다. 황현규 기자입니다.
정부는 대출 총량제로 가계부채를 관리합니다. 대출 최대치를 연초에 미리 정하고 한도를 수시 점검하는 방식입니다. 지난해 말 가계부채 잔액은 1,927조 원, 올해 75조 원까지 늘리도록 총량을 정했고 금융사별로 한도를 배분했습니다.
금융권 스스로 관리해 나가도록 유도하겠습니다. 금융권의 가계 여신 심사 및 관리 체계를 내실화하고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금융감독원은 18개 은행 부행장을 소집했습니다. 상반기에 얼마나 대출했는지, 한도를 넘지는 않았는지 등을 확인했습니다. 농협, SC 등 목표치를 넘긴 일부 은행은 현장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외형은 자율관리 강화지만 대출 조이기 압박으로 읽힙니다.
가계대출 목적 관리하는 거 현황하고 계획 뭐 이런 거 일단 물어봤다고 하는데 현재 저희가 뭐 얼마만큼 이제 관리가 되고 있는지 점검은 볼 수는 있겠죠.
최근 서울 집값과 대출은 서로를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늘면서 집값이 오르고 집값 상승에 매수자가 주담대를 서두르는 양상입니다. 다음 달 3단계 DSR이 시행되기 전에 대출받잔 수요까지 몰리며 이달도 지난주까지 5대 은행 대출이 2조 원 넘게 늘었습니다.
시기별로 잘 분산해서 대출할 수 있도록 가이드하는 것도 지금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는 거죠.
은행들이 자율적으로 대출 관리를 잘 못하면 LTV나 DSR 규제가 더 강화되는 등 직접적인 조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KBS 뉴스 황현규입니다.
성악가 조수미 씨가 자신이 받은 프랑스 최고 등급의 문화예술공로 훈장을 공개했습니다. 조수미 씨는 개인의 영광을 넘어선 대한민국의 영광이라며 데뷔 40주년을 앞둔 자신의 음악 여정에 대한 포부도 밝혔습니다. 김현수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신이 내린 목소리로 불리며 세계적 명성을 얻은 소프라노 조수미. 이런 점을 인정한 프랑스 정부도 문화훈장 최고 등급인 코망데르를 수여했습니다. 한국인으로는 세 번째입니다. 훈장을 목에 건 조수미가 무대에 오릅니다.
이 훈장을 제 목에 걸고 나온 이유는 이 훈장은 저만의 영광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영광이기 때문에.
데뷔 40주년을 앞둔 그의 음악 여정 속 이정표도 공개했습니다.
혼자서 나 노래 이렇게 잘해. 그거는 저는 생명력이 없는 예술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누는 것, 같이 가는 것, 주는 것. 이것이 아마 예술가로서의 마땅한.
대중에게 더 가까이. 조수미는 먼저 클래식부터 K-팝, 뮤지컬, 국악에 이르기까지 장르의 경계를 허문 축제를 예고했습니다.
음악으로 함께 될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을 저는 남겨드리고 싶어요. 그게 저의 꿈이에요.
지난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준비한 국제 콩쿠르 입상 후배들을 돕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I'm really happy to hear. I really appreciate it Sumi and Korean.
제2의 조수미가 나와야 되고 제2의 정명훈이 나와야 하고 나올 거예요.
내년이면 무대에 선 지도 어느덧 40년. 신의 목소리로 전 세계에 감동을 전한 조수미. 오는 22일 콩쿠르 수상자들과 함께 새로운 음악 여정을 시작합니다. KBS 뉴스 김현수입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저녁 사이 강원 내륙 산지와 충청 내륙, 남부 내륙 지역 곳곳에 소나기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되는 소나기의 양은 적은 곳은 5mm에서 많은 곳은 40mm로 지역에 따라 편차가 크겠습니다.